LIG넥스원 2025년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17.9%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50.3%가 증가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1회전으로 나왔고 PBR은 9.04로서 매우 높은 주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분석 결과 재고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이 농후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어요. LIG넥스원에 대한 뉴스로서 인니 국영 방산기업과 무기체계 생산 판매 협력 MOU를 맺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김도균 기자가 머니투데이에서 6월 13일 보도를 했습니다. 현장에서 PTDI와 무기체계 생산 판매 협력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PTDI는 인도네시아 국영 항공우주기업으로 인도네시아 소요군에 수송기와 초계기 등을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LIG넥스원은 우리나라 항공기 분야에도 납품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회사죠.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8,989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17.9%가 증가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55.2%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판매관리비가 30.8% 증가했고 그 결과 영업이익은 1,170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원가회계는 76.4%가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을 했습니다. 매출증가율에 비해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증가율이 더 높으면 미실현 이익이 증가합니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계약자산 포괄재공의 증가는 미실현 매출 인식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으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5,819억 원으로서 13.3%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마이너스 4.7%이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2.7% 그래서 상승했고 운영경비가 23% 증가했습니다. TOE 생산성은 1.25로 0.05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635억 원으로서 50.3%가 증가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535억 원이 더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제품 재공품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145억 원 증가를 했고 계약자산이 2,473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 계약자산은 증가분을 매출 수익으로 인식하는 IFRS 1115호는 사실상 아직 실현되지 않은 매출을 현재로 끌어오는 것으로 사실상 가상매출 또는 분식매출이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지금 재무상태표상으로 계약자산은 매출 채권의 성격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Throughput 관점에서는 포괄 재공으로 유동 계약자산을 포괄 재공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 분석 내용입니다. 제품과 재공품의 감소라고 회사는 분명히 표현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592억 9천만 원입니다. 재고가 증가했다는 뜻입니다. 원재료 사용액이 5,877억 원, AB를 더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5,284억 원으로서 7.9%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는 2.3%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 2,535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507억 원을 뺀 2,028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총 제조비용의 20% 가공 비율이 나옵니다. 재료 비율은 1.4%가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할 수 있는데 1차 추론과 모순이 되겠습니다. 총 제조비용이 분기 제품 생산액이 됩니다. 요 9,931억 원이 1분기에 생산한 금액으로 제품에 해당하겠습니다. 이 생산한 것보다도 판매는 더 적게 된 거죠.
재공품은 보통 가공비의 50%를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장에 진행 중인 그 재공품은 원재료 가격에다가 한 50%를 그 가공비가 지금 2천억 원이니까 한 1,000억 원 정도를 그 재공품에 add를 해서 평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1단계 재고자산의 변동 금액을 비교를 해보면은 2025억 원 차이가 나는데 계약자산을 제가 포괄재공으로 넣었었기 때문에 그것을 빼주면은 마이너스 447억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차이액이 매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합리적으로 추적할 단서는 찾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비성분의 제품과 재공품의 변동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틀린 거죠. 재고자산 명세에 의한 거하고 틀린 거죠. PQ 총 제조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3단계 현금흐름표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현금흐름표는 다 맞춰주는데 현금흐름표 기준으로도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이 맞지가 않습니다. 현금식으로 읽어보면 현금이 596억 원이 들어왔으면은 재고가 그만큼 줄어야 되는데 626억 원으로 더 많이 줄어들었어요. 차이가 29억 6,700만 원인데 그러면은 평가손실 작업 이 액이냐? 근데 평가손실액은 9,500만 원밖에 되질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거는 또 환입을, 마이너스는 환입을 잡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전체 30억 6,200만 원의 갭이 있습니다. 이만큼 현금 상으로 불투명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 534억 7,700만 원. 이것은 PQ 그 매출원가 재료비와 매출 재료비의 차이액과 동일하고 이것이 또한 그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검증 방법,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포괄로 2,618억 원이 증가했는데 가공비율이 20%였죠. 그 곱하면은 딱 그 금액으로 일치합니다. 그래서 Throughput 손익을 계산한 게 정확하다는 것을 검증할 수 있겠습니다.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1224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22.4%가 증가했습니다. 직원 수는 무려 589명이 증가됐습니다. 또한 평균임금도 9,540만 원으로 예상이 되고 전년보다 8.4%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외주비가 21.6% 내려갔고요. 지급수수료는 30.2%가 증가했습니다. 경영평가지표로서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1분기에 1회전 했습니다. 0.2회전 내려갔습니다. Throughput율은 반대로 2.68%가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일단 세웁니다. 그리고 새로운 평가지표로서 인적자산 회전율, 퇴직급여 충당부채인데 내역에는 확정급여 채무라는 현재 가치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2.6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직원들의 노력으로 0.3포인트가 상승했다. 0.3회전이 상승했다. 이런 정도면 월급을 올려줘야 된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회사가 반증하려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 가격도, 수주 판매 가격도 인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결과라면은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로도 하락이 됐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어떻게 됐느냐, 보안 관계상 기재를 생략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제품 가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참고적으로 매출액이 9,076억인데 요거는 연결 매출액인 것 같아요. 어떤 물건들을, 제품들을 생산하는지, 방산 제품을 PGM 정밀 타격, ISR 감시 정찰, AW 항공전자 전자전, C4I, C41인지 지휘통제 통신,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주로 방위산업청 이런 데다가 또 한국항공우주 이런 데다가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기타 무인화, 미래전 무기체제, 사이버전, MNS 등을 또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기타 무인화라든지 미래전 무기체제라면은 이게 드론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의 그 분석 내용의 요약인데요. 손익계산서상으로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1차 추론이 되고 2차 비성분에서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추론해서 1차 추론과는 모순이 되는데, 근본 원인은 계약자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재고 회전율이 떨어졌고 throughput율은 상승했으면 역방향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수주 판매 가격도 상승해야 됩니다. 그러나 회사가 비공개하기 때문에 검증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반증할 수 있기 전까지는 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은 유효할 것입니다. 1분기 실적을 토대로 연간 뭐 딴 건 없습니다. 그냥 4배 해보는 겁니다. 3조 5,958억 원을 할 것 같습니다. 운영경비 기준으로 해서도 그렇고요. 매출 재료비 기준에서도 동일한 금액으로 재료비율로 나누면은 동일한 금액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하고의 계약을 올해 3조 5,950억 원을 하겠다라고 사업계획을 확정해서 추진하는데, 재고 회전율이 아까 분기에 1회전 했으니까 4회전 한다고 보면은 요거를 4.5회전까지 좀 올려보자. 이렇게 되면은 매출이 4조 원을 넘어서고 영업이익은 3,839억 원까지 증가시킬 수 있겠습니다. 재고 회전율을 어떻게 상승시킬 거냐? 생산 조절을 좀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매출 증대를 해야 된다. 세 번째는 생산 조절과 매출 증대의 복합작용으로 일어나게 만들면은 재고 회전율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하나의 그 납품 단가라고 한다면은 Throughput 회계로 재고를 줄인 회사의 납품 견적 단가는 원가 회계보다 단가가 높게 나옵니다. 이를 인정하는 상관습이 요청이 되고요. 반대로 재고를 증가시킨 납품 견적 단가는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단가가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인정될 것이며 구매처는 충분히 정상적인 단가로 납품받을 수 있겠습니다. 구매 회사가 그렇기 때문에 Throughput 관점 평가를 할 역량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가 회계로 재고시킨 납품 견적 단가는 부풀려졌으므로 충분히 가격을 깎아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고 증가분을 그 단가에 전가시키는 거죠. 그 본인들이 돈 들어가고 그 낭비적인 재고를 쌓은 것을 그 판매, 그 구매처에 전가하는 것은 이것은 비합리적일 겁니다. GDP에서도 저는 그 재고가 GDP에는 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입장이니까요. 그래서 재고가 증가를 했는데 원가 영업이익보다 한참 적게 이익이 났죠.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가회계 예측액은 굳이 소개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51만 5천 원으로 연초보다 무려 26만 1천 원이 상승했습니다. PBR은 9.04로서 446%나 뛰었습니다. 5% 이상 주주는 주식회사 LIG가 38.09%, 국민연금공단이 9.97%, 외국인이 31.45%를 가지고 있는데 JP모건이 눈에 띕니다. 이상 LIG넥스원 1분기 실적 결과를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